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 혼자만 레벨업의 구월 구일 개발자 라이브 생방송을 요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사 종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추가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어요. 그쪽으로 카톡 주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보내고 바로바로 알람톡 드리니까 카톡 남겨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 혼자만 레벨업 구월 구일 개발자 라이브 생방송 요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쿠폰을 입력하시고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폰 아이템을 보시면 무기 커스텀 모집 티켓 열 장, 백 일 럭키 박스 다섯 개, 백만 골드, 축복 돌상자, 룬상자 두 개씩, 그리고 마정석 이천오백 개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먼저 첫 번째로 큐 앤 에이에서 나온 얘기예요. 자, 새로운 스킬룸만 너무 강하다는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 특히 소닉 스트림, 암속성 요거를 주로 사용을 하죠. 근데 이 강한 거를 그대로 유지 결정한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소닉 스트림 같은 경우가 컨트롤에 따라 딜량이 많이 달라요. 이제 소닉 스트림 요거 컨트롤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매화 요도 삼 돌 기준으로 풍갑부 사용하고 대시 사용하고 소닉 스트림 사용하고 소닉 스트림 마지막 때리기 전에 대시 한 번 더 사용하고 소닉 스트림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또 컨트롤이 필요한 딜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유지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상향 예정 스킬을 보시면은 네 개의 룬 상향한다고 하고요. 급소 찌르기는 간파랑 일 점, 더블 슬래시, 원월륜, 지배자의 손길 블랙홀, 파쇄계 명투파, 아, 이런 식으로 스킬 상향한다고 하니까 이 스킬 먼저 얻어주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상향을 한다고 해서 이 소닉 스트림만큼은 아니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쓰겠죠. 자, 다음으로 이제 주눈 회복량 변경 시기. 요거는 이번 업데이트 할 때 변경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메인 옵션은 유지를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신발에서 주눈 회복량 증가가 메인으로 나올 때 있잖아요. 메인 옵션으로. 어, 그거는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하고, 밑에 있는 네 개 옵션들 여기 중에서 주눈 회복량이 떴다 그러면 마름 회복량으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름 회복량 같은 경우는 한샘이나 아니면 주희한테 굉장히 좋죠. 그래서 한샘이한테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성진우가 너무 약하다는 얘기가 많았어요, 헌터에 비해서. 그런데 이제 원작에서 성진우 같은 경우는 제주도 레이드부터 본격적으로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 레이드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강해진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 개발자 라이브에서는 제주도 레이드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레이드는 나오려면 좀 멀었고요. 자, 이제 헌터들의 오류, 이제 파멸의 권좌나 길드 레이드에서 헌터들이 허공에 궁을 날리는 문제가 있는데, 아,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의 전장 정산 시간이 좀 늦잖아요. 요거는 이제 좀 더 빠르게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파멸의 권자 보상, 현재 딜량 사억까지만 보상이 있잖아요. 근데 이 보상을 십억까지 확장한다고 합니다. 무과금 같은 경우도 현재 사억을 충분히 찍어요. 충분히 찍고도 남는데 이제 십억까지 확장해서 이제 좀 더 좋은 보상이 나온다고 하고요. 상자 이, 삼 단계에서 확률 보상 리스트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커스텀 모집 티켓 포함한다고 해요. 좋은 확률로 나온다고 하고 결과창에서 딜 미터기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현재 길드레이드 마지막 보면은 헌터마다 얼마나 딜량이 넣었는지 볼 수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아마 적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은 실시간 큐 앤 에이. 요거는 이제 생방송 진행하면서 채팅창으로 받은 실시간 큐 앤 에이입니다. 이제 팔찌 속성 피해 오류, 요거는 구월에 업데이트하면서 수정을 한다고 하고요. 이제 십진화 헌터에서 헌터를 추가적으로 얻으면은 주화를 주죠. 근데 이 주화 주는 거를 이제 다른 보상이나 아니면은 뭐 안 뜨게끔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뽑은 사람 같은 경우는 데이터 다 확인해서 보상을 지급해 준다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신의 전장 챌린지 난이도. 이게 업데이트하고 나서 십일 단계부터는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요. 특히 무과금 분들한테 많이 어렵겠죠. 근데 기존 대비 두 단계 정도 더 낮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길드 랭킹, 요거는 시월에 업데이트 준비 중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버그가 있다면은 더 늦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십일월, 뭐 십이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판매되지 않는 헌터 로비 등장. 어, 가끔마다 로비 돌다 보면은 모르는 헌터가 나올 때도 있잖아요. 요거는 꼭 업데이트 예정 헌터는 아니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픽돌 리스트 최신화. 일단 스카우트 리스트는 특정 주기에 맞게 어, 최신화를 한다고 하고요. 아티팩트 원하는 옵션, 이거는 이제 이벤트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따가 이벤트 설명할 때 얘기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축복의 돌 슬롯 확장, 요거는 일단 업데이트 확정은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어, 나중에 뭐 추후 공지를 통해서 얘기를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피브이피 컨텐츠. 아, 저도 사실 이거 굉장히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제 유저끼리 싸움을 하는 컨텐츠 기다리고 있는데 요거는 올해 업데이트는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싱글 게임에 목적을 두고 있고 업데이트 하더라도 매우 늦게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핸드폰 발열 문제, 이거는 사실 제가 생각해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워낙 나혼렙이 그래픽이 화려하고 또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게임은 핸드폰을 하면은 발열이 좀 심하긴 합니다. 뭐 모바일 게임이면은 모바일 게임에 맞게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모든 게임 다 어쩔 수가 없긴 해요. 그래서 그나마 해결 방법은 설정에서 그래픽을 좀 낮추는 걸 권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작 캐릭터인 최종인 백윤호가 너무 약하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이 원작 헌터들은 상황에 맞게 어, 추가적으로 상향을 해준다고 하는데, 이제 헌터들 상향할 때 전체적으로 상향을 많이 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헌터들은 좀 집중적으로 상향을 하더라도 그냥 팍팍 상향을 해야 좀 유저들이 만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한세미가 너무 약하다는 얘기가 많은데, 한세미는 이제 딜러가 아닌 서포터이기 때문에 각각 포지션에 맞게 밸런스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상향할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구독권 어, 보상이 너무 짜다고 하는데, 아, 요거는 상향해준다고 하고요. 길드 채팅 현재 구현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길드 채팅으로 좀 안 좋은 케이스가 많다고 해가지고 요거는 현재 구현 계획은 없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성진우 스킨, 요거는 현재 다양한 스킨 제작 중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더블 픽업, 어, 지금도 보시면은 고건이랑 한샘이 같이 픽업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과금 부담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요번에 신규 헌터도 어, 더블 픽업으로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이 짜증을 많이 내는데 요거는 좀 더 논의해서 보상을 좀 더 좋게 어, 지급한다고 합니다. 뭐 redeem code나 이번에 고건이처럼 추석 이벤트를 통해서 어, 추가적으로 한두 장 이렇게 지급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현재 나혼렙 버그가 굉장히 많죠. 아, 요거는 사실 개발자분들도 버그를 만들려고 해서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수정 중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나혼렙 업데이트 소개, 구월 십이일 업데이트고요. 일단 목차를 보자면은 챕터 확장, 레벨 확장, 폐쇄 임무, instance, 던전 리뉴얼, 강자의 증명, 시간의 전장 리뉴얼, 신규 헌터 및 그림자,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자, 먼저 신규 스토리 같은 경우는 악마왕 바란과의 스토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악마왕 바란 광해공방 상층부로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 광해공방 상층부 같은 경우는 시월에 나오고요. 스토리는 이번 구월에 먼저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레벨 확장, 현재 팔십오 렙이 만렙인데 구십으로 확장하고요. 또 성진우 최대 레벨 확장하는 만큼 헌터들도 레벨 확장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인연 보상도 확장하고 게이트 난이도 이 단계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던 폐쇄 임무, 현재 버려진 느낌이 많은데 요거를 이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 보스가 주마다 달라져요. 그래서 뭐 다양한 보스를 느낄 수가 있고, 현재 최고 난이도가 십 단계인데 이십 단계까지 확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에 업데이트 하는 건데 기존의 광해공방 장비를 인던이나 폐쇄를 통해서 파밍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더 쉽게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광해공방 못 쓸모가 되잖아요. 근데 광해공방 상층부에서는 이제 새로운 파밍 컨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 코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뭐 자세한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요거는 추후 개발자 노트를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광해공방 상층부는 시월에 나온다고 하네요. 자, 다음에 강자의 증명, 요거는 각 컨텐츠 최고 난이도 클리어 시 더 높은 난이도 도전할 수 있는 강자의 증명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인던 폐쇄 임무가 이십 난이도까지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이십 난이도가 최고 난이도여서 이십 난이도를 클리어하면은 이제 강자의 증명은 이십일 단계 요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뭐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또 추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시간의 전장 보스 도전이 사 회에서 오 회로 확장됐고 정상기간이 삼 일에서 일 일로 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의 전장을 좀 더 많이, 그리고 좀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으로 신규 헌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하퍼 샬럿, 컨셉은 자매 헌터이고요. 이제 광해공방 상층부가 암속성 약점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암속성 브레이커, 암속성 딜러 나온다고 합니다. 자, 아까 말했다시피 더블 픽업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제 과금러분들 조금 부담이 될 텐데, 아까 말했다시피 뭐 redeem 코드, 어, 출석 보상 이런 식으로 어, 더 지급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암속성 브레이커, 암속성 딜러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광해공방 상층부 깨실 분들은 미리 뽑아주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그림자 이름은 큰돌. 요건 이제 게이트 보스 보시면은 거대한 골렘 있잖아요. 그 모습으로 나오고요. 효과를 보시면은 일반 스킬 피해량 증가라고 합니다. 일반 스킬 피해량 증가는 이제 미레이나 차인 요런 애들한테 좋죠. 그래서 각 헌터에 맞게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추석 이벤트 피금 모집 티켓 총 오십 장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또 여기에다가 백만 골드, 그 외 각종 풍성한 보상 준다고 하니까 이번에 추석 이벤트 참여해서 어, 보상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티팩트 제작 이벤트, 요거는 원하는 옵션을 좀 더 쉽게 획득 가능이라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능력치 재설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봤는데 능력치 재설정이 원하는 옵션을 딱딱 클리어해서 재설정하는 게 아니라 전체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원하는 옵션을 쉽게 획득할 수 있게 하려면은 옵션 하나를 선택해서 능력치 재설정하게끔 이렇게 해야 원하는 옵션을 쉽게 획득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 이벤트는 구월 십구일부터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구월 구일 개발자 라이브 생방송 요약을 해보았는데요. 그래도 이번에 어, 쿠폰이 지난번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뭐 마전석도 좀 주고 백 일 럭키박스, 여기는 또 대박을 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쿠폰 보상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또 그 외 패치 어, 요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업데이트 전까지는 어, 확실하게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후 업데이트 때 제가 또 업데이트 정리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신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